지난 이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인하하면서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진입했습니다. 이 퍼센트대 진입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올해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추가로 낮아질 가능성을 제기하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지고 있는데요. 기준금리 하락으로 자금 부담이 줄어들자 그동안 부동산 시장을 관망하던 수요자들이 다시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이월 기준 전국 민간 아파트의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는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준금리는 낮아졌지만 분양가는 오르면서 수요자들 사이에서는 지금이 가장 저렴한 시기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 심리를 자극하며 특히 청약에 대한 열기를 더욱 끌어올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부동산 알 일이사에 따르면 오월 전국 분양 예정 물량은 약 일만 팔천 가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십 퍼센트 줄어든 수준인데요. 지역별로는 경기 팔천구백팔십팔 가구, 인천 천오백육십사 가구, 서울은 삼천사백 가구입니다. 물량 감소 속에서도 꾸준히 좋은 성과를 이어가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지난 이월 삼 기 신도시 중 올해 첫 본청약을 진행한 고양 창릉 신도시의 일반 공급 경쟁률이 최고 사백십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고양시 신축 아파트 가격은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해 시월 덕양구 덕은동 디엠씨 자이 더 리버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를 기록했고, 십일월에는 디엠씨 한강자이 더 헤리티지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성사동에 위치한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의 팔십사 제곱미터도 지난해 십일월 팔억 육천만 원에 팔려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소식과 함께 지티엑스-A 등 교통 호재가 부각되면서 시장에 다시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특히 고양 창릉 신도시 청약 경쟁률이 사백 대 일을 넘긴 걸 보면 수요자들의 관심이 꽤 크다는 걸 실감할 수 있습니다. 고양시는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면서도 교육, 의료, 쇼핑시설까지 고루 갖춘 지역입니다. 여기에 지티엑스-A 노선, 교외선, 고양 은평선 같은 교통개발이 더해지니까 미래 가치도 충분하죠. 최근에 분양하는 고양 더샵 포레나처럼 대단지이면서 입지 좋은 단지는 실거주와 투자자 모두가 주목할 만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고양시에 대단지가 오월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포스코 이앤씨가 한화 건설 부문과 함께 공급하는 고양 더샵포레나입니다. 원당 일 구역을 재개발하는 단지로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 일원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총 이천육백일 가구 규모로 지어집니다. 이 중 육백삼십육 가구가 오월에 일반 분양에 나섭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전용 면적 삼십구 제곱미터, 사십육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됐으며 최근 젊은 수요자들이 선호하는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이 전체 일반 분양의 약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일, 이인 가구의 증가로 소형 평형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보통 소형은 나홀로 단지인 경우가 많지만 고양더샵포레나에서는 이천육백일 세대 대단지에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고양 더샵 포레나의 장점은 무엇보다 교통호재인데요. 이 일대에서 추진 중인 교통망 확충 사업의 최대 수혜단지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고양에서 의정부를 잇는 교외선이 재개통했는데요. 단지에서 도보 삼 분 거리로 원릉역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원릉역에서는 지티엑스-A를 이용할 수 있는 대곡역까지 단 한 정거장이면 도착이 가능한데요. 이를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십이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근 고양은평선 고양시청역은 이천삼십일 년 개통 예정인데요. 육 호선 새절역과 직결돼 서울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기존 교통망으로는 마을버스로 십 분 거리의 삼 호선 원당역이 종로 서울역까지 약 삼십 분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인근으로 호국로, 세빛로, 고양대로 등을 비롯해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자유로, 강변북로와도 인접해 타 지역으로의 이동도 수월합니다.
무엇보다도 기회의 희소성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내에서 이천육백 가구 넘는 초대형 단지가 공급되는 사례는 흔치 않으며 앞으로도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더불어 일군 브랜드 아파트이며 풍부한 인프라, 지티엑스-A 수혜 단지인 점도 분양을 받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학군, 생활 편의, 자연환경 등 모두 균형 있게 갖춰진 입지이며 원당초 초품아 단지를 포함해 도보권 초등고, 등고가 가능하며 화정동, 행신동, 학원가 접근이 용이합니다. 이러한 점들은 입주 후에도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봅니다. 우선 공간 활용에 상당히 공들였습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는 물론 수납 특화, 일부 세대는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 또한 우수하며 중소형 평면임에도 실면적 이상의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고양더샵포레나는 커뮤니티 시설 또한 차별화할 계획인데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 등 스포츠 시설뿐만 아니라 독서실, 멀티룸, 키즈룸 등 에듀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또 코인 세탁실, 어린이집, 경로당 등 편의시설도 마련돼 있습니다. 고양시는 교육, 쇼핑, 문화시설이 풍부해 가족 단위 수요자들에게 매력적인 주거지입니다. 원당초등학교 초품아 단지이며 도보권에 성사중학교, 성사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롯데마트, 이마트, 코스트코, 스타필드 고양, 이케아 고양점 등 대형 편의시설과 명지병원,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내 신규 분양 물량이 크게 줄어들면서 수도권 핵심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경기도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고양더샵포레나는 오월 분양 예정입니다. 이천육백일 가구라는 대단지 프리미엄까지 더해져 실수요자들은 물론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